왔어. 삼촌이 화장실만 오면 따라와. 이것도 갖고 왔어. 던져줘. 하나, 둘. 문 닫아. 문 닫아. 못 들어오게. 자, 조금 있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늦네. 모모가 늦네. 응? 여기다가 그냥 넣어놨어요. <laughs> 다시 던져주고 문 닫아. 문 열고 던져놓고 <laughs> 이러고 놉니다. 우리 냥이랑 우리 코코, 코코 할머니한테 혼났네요. 쉬고 있는데 거기 던졌다고. <laughs> 치즈, 너는 뭐 어떡한다고. 그래도 꿋꿋하게 물고 오는 우리 모모. 또 와서 던져놓죠? 또 던져달라고.